오, 그렇다면 이 가스? 가스 추진으로 한번 가보자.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파워드론입니다. 오늘은 제가 마인크래프트 생존을 한번 해볼
이거 어차피 폭발해.
이제 이 게임 잘하게 된 것 같은데?
건데요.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베키, 이 게임에 한 다섯 번 정도 깨고 보면 타키도 그 게임 잘할 될 거야.
렉이 아주 조금 걸립니다. 양해 부탁드릴게요.
후, 일단은 내 몸을 지켜야겠는데 이것도 똑같이 폭발할 것 같고,
난 손이 안 보여요, 원래.
음, 그런가?
아무래도 거북이 등껍질 이걸 써야겠어.
근데 시작하자마자 저거 제트나?
흐, 너무 작잖아. 아니 이거는 무슨 어, 어, 내 몸이 거북이었으면 좋았을 텐데.
저거 왜 오천, 오천칠백팔십팔.
흐.
호, 방금 알아낸 정보인데 다음 거 되게 강력한 거래. 그러니까 힘내.
진짜로?
음.
이게 그렇게 강력한 거란 말이야? 과연? 오, 비지엠부터 완전 장난 아니잖아.
오! 완전 멋져 보여.
간단! 이걸로 날개를 부셔주지.
오!
흐흐흐. 비행기 추락! 하지만 내가 더 빨리 추락! 어이, 미사일 던져버리고! 흐. 땅에 비행기보다 먼저 추락!
오! 멋있는데? 어?
일단 나무를
흐!
오!
오, 살았잖아.
살았잖아.
완전 강력하잖아 진짜로.
부시고, 아니 나무를 부시는 게 아니고 일단 열 개를 회수할, 이 나무만까지 회수를 할게요.
대박. 완전 끝이고. 어, 뭐야? 둘 다 군대잖아. 나도 아니지. 어, 아니구나. 한 개머리가 아직도 살아있어. 어, 완전 전쟁이잖아 이게.
아, 그러네? 아, 뭐야 이게?
난장판이야. 어떻게 된 거야 이게. 어, 싸우지들 말아요. 어.
윌슨, 큰일 났어. 우리가 여기 땅속에서 하고 있는 실험이 발각되면 완전 끝장이라고.
저 딱 이렇게 캐고,
어떡하지?
이제 이렇게 캐고
이럴 때를 대비해서 짜던 계획이 있잖아.
막대기 만들고,
바로 여기가 아니고 저기야.
어, 뭐야?
뭐야 이게?
이 녀석들 계획 따위 내가 알게 뭐야? 뭘, 뭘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이거?
그러니까.
음, 이제
일단 아무것도 모를 땐 첫 번째 거부터.
석탄이 있는 쪽으로
그래?
어, 이거 얼마 전에 타키네 집에 설치했던 레이저랑 비슷한 거 아니야?
들어가야 되나? 와, shader 제가 깔았는데 완전 멋진 거 깔렸네.
최고의 보안 사막인가?
오, 대박!
오!
어, 땅 자체를 그냥 우주선으로 날려버렸잖아.
오!
우주선.
쟤네들 계획의 스케일이 너무 큰데?
나뭇잎이 흔들린다.
분명 좀 더 괜찮은 계획이 있을 거야. 골라봐.
살랑살랑.
뭐라는 거야?
자, 어, 첫 번째 퀘스트인데 이번엔 두 번째 거 가보자.
사탕수수를 일단 좀 캘게요.
오, 좋아.
제가 알기로는, 오, 깜짝아.
어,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는군. 어, 벌써 오, 난 양배추야.
사탕수수로 그것을 만듭니다. 신속의 포션이요.
어, 난 양배추. 어?
와, 아무것도 없는 세상.
우와, 양배추가 엄청 커지고 있어.
이거 여기라.
잠깐만, 어, 양배추 먹기 싫어.
가족들, 난 양배추가 먹기 싫어.
양미치 먹기 싫어.
무슨 소리야?
아이, 또 양배추가 얼마나 맛있는데.
맞아, 나도 가끔 맛있게 먹어.
양미치 먹기 싫어.
<laughs> 자, 그러면은 순서대로 가봤자 좋은 게 없군. 자, 그럼 화목의 마지막 거 가보자.
음,
강화병 출격. 오, 포 아이언맨 같은 애들이 나왔어.
비행기 강도. 진짜.
어, 그건 중요한 게 아니야.
비행기 강한.
저기 아군이야. 어? 오, 어, 장난 아니잖아. 완전 세잖아. 어, 저거 갖고 싶다.
뭐야? 아, 그러게.
어, 저 모자는 갖기 싫어.
아, 개구리도 한 방이야.
그 말 나도 한 방이라는 거군.
음.
야, 저기 로비 안 보여? 어, 저기 로비 가져가야 된다고. 야, 모자 두 개 쓴 내 말 들어. 그냥 가자. 나중에 또 구하면 되지. 아, 오줌이 좀 마려운데? 아, 여기다 조금만 싸고 갈까? 좋았어.
잘 쓸게요.
아, 아, 아이?
아? 응?
후후, 좋았어.
아니,
자,
이 내가 갖고 싶었던 아이언맨 파 뭐야 잠깐만.
어?
어? 헐, 잡으러 온 건가?
쏠까요? 흠.
뭐야, 눈싸움 하자는 거야?
음, 지금부터 시작.
하, 내가 줬다. 보내줘. 뭐라고요? 우리가 진짜 잡아야 할 녀석들이 저기에 있다.
내가
여기에 쓸 시간은 없어.
내가
어, 여기 왜 시프트를 눌렀지?
오, 오, 진짜 눈싸움 비슷한 건가?
일단,
좋았어. 우후. 헤, 어때 타키?
일단 동굴로 들어간 게, 어, 저기 석탄 있다.
난 이번에도 멋지게 한 것 같아.
오케이.
늘 이상한 콘텐츠밖에 없지만 이번에도 다 하고 요런 타워수트랑 로비도 얻고 말이야.
석탄 발견했습니다. 지.
헤. 이 완벽한 포님의 어, 끈기랄까? 근성? 아무리 일이 꼬여도 열심히 열심히 해가면은 결국은 다 풀리게 돼 있는 거야.
자,
몇 번 넘어져도 상관없는 거라고. 후후후.
오, 포 좀 멋있는 말 하는데?
어, 보여준 모습은 전혀 멋있지 않았지만 엉망진창했어 오늘도 똥망게임.
썩소 검키우기 모자 뽑기.
찌끄.
음, 확실히 다이아 안, 다 안 가져온 건 좀 아쉽긴 하네. 그래도 이렇게 많이 있으니까 음, 당분간 걱정 없겠어.
썩소 모자 뽑기.
그건 그렇고,
어, 어,
포, 혹시 내 다이아 노리고 있는 거 아니지?
어, 어, 뭐, 무슨 소리일까나? 어, 내가 왜 타키의 다이아를 탐낸다는 거지?
아이, 그럼 왜 아까부터 내 주변을
어?
돌을 계속
몰래 자꾸 어슬렁어슬렁 거리는 거야?
어?
돌을 열한 개 일단 캐줍니다.
어, 어, 그건 말이지, 타키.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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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어, 왕개미. 엄청 까만 왕개미가 있어.
왕개미?
오, 오, 오. 타, 타키네 집 주변에 어? 왕개미 집이 있어서 그 개미 잡고 놀고 있었지.
음, 음, 개미라.
그래, 개미. 타키 그거 알아?
뭐?
타키네 집처럼 이렇게 나무로 된 집에 개미들이 집을 지으면 그 나무 속까지 개미집이 생겨서 속이 텅텅 비고 집이 무너질 수도 있다던데.
음, 아, 그건 나무 속에 집 짓는 흰개미 이야기잖아. 아깐 시꺼먼 왕개미라며.
오, 오, 타키도 알고 있고. 그래, 흰개미. 아, 아 그래? 내가 그 까만 왕개미라고 했던가? 음, 그리고 보니 그런 녀석도 있었지.
음,
흰개미도 있었고 어, 까만 개미도 있었고. 아무튼 어, 타키네 집이 무너지면은 아, 저기 있는 다이아는 아까워서 어쩌나.
음,
역시 그 전에 내가 어, 조금만 가져가두면 어, 잃어버리는 것도 적어질 것 같다는 생각을 하면서 그냥 좀 이렇게 어슬렁어슬렁 하고 있었던 거야.
음, 음. 아이, 포, 거짓말 치지 마.
어.
좀 가져가 두는 건 뭐야. 몰래 가져가면 다 훔쳐가는 거라고.
그리고 그 마, 막대기를 좀 만들게요.
에, 에헤이 타키, 그 도둑게임 편을 보면
막대기.
음.
알겠지만 나는 이미 꿈에서 엄청 큰 다이아를 가져서 세계 제일의 부자가 되었는데.
막대기를 나는 막대기를 좀 만들어가지고,
네, 안녕하세요, 님들. 오늘의 할 게임은 사무라이 카즈야라는 모바일 게임이에요.
오,
한번 해보도록 하죠.
이 횃불을 좀 만들고 이제 동굴로 들어갈게요.
자, 바로 한번 해봅시다. 네, 안녕하세요, 님들. 오늘의 할 게임은 사무라이 카즈야라는 모바일 게임이에요. 한번 해보도록 하죠.
얘는 소리 좀 줄여. 일단 Y좌표 십일까지 내려갈게요.
네, 이 게임 오늘도 하게 되었습니다. 벌써 삼 회차인가요? 이 게임을 이제 삼 화를 기다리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아가지고 오늘도 이렇게 하게 되었습니다.
Y좌표 십일. 역시 마인크래프트 초반은 광, 광, 광캐기지.
어? 돌을 계속하고 내려갑시다. 철이 빨리 나와야 되는데. 응? 너 어디서 설치느냐? 계속 일단 밑으로 내려가야 돼요. 일단 철을 먼저 발견해야지 다이아몬드를 캘 수 있는데 왜 이렇게 나, 어, Y좌표가 높지? 오, 철. 화로는 이미 만들어 놨기 때문에. 내 석탄이 없네.
네, 사이가.
이렇게 횃불은 자갈을 부숴줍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철을 일단 구워 놓을게요. 근데 뭐를 뭘로 구워 놓는 게 하지? 일단 죽으면 잊어버릴 수도 있으니까 들고 다닐게요. 음, 석탄이 빨리 나와줘야 되는데. 어, 어, 너무 빨리 해봤다.
한 칸 아래다가 설치해주고. 와, 와이 십일까지 내려가야 되는데 내려가기가 쉽지가 않네. 오랜만에 마크 영상을 올렸습니다. 근데 제가 요즘에 말이 없죠? 요즘에 거의 할 말이 없어요. 무슨 이렇게 영상을 찍으면은 말을 해야 되는데 말이 없으면 심심하잖아요. 그래가지고 말을 해야 되는데 요즘에는 뭐 딱히 유튜브를 찍으면서 할 말이 뭐 없죠? 거의. 게다가 영상으로 나오는 제 목소리는 제 진짜 목소리가 아닙니다. 어, 뭐지? 어, 마이크가 없으면은 폰으로 영상을 찍으면 이렇게 목소리가 좀 변조돼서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제 본 목소리가 아닙니다. 제가 그 뭐였지? 어, 제가 그 뭐지? 어, 편집은 잘 안 하는데 썸네일은 그래도 만들어서 영상을 보내잖아요. 예, 영상을, 어, 영상을 일단 어, 영상을 유튜브에 올리잖아요. 근데 편집하는 게 그게 상당히 쉬운 날이 아니에요. 영상을 한 개를 찍고 그 영상을, 어, 완전 빡 집중해가지고 빡 집중해가지고 할, 하, 하면은, 어, 한 하루 정도 걸립니다. 네, 그래가지고 그래서 영상을 하는 게 그렇게 쉽지가 않아요. 아, 영상 편집을 하면서. 그래서 저도 어리, 게다가, 게다가 제가 프로 유튜버도 아니고 지금 아직 어리다 보니까 아직은 그냥 재미로 유튜브 하고 있는 거여서 그냥 썸네일만 만들어서 유튜브를 올리고 있습니다. 그런 게 좀 불편하시면 댓글로 좀 올려주세요. 돌갱이가 깨져가는데 깨져도 괜찮아요. 바로 철갱이 그냥 만들게요. 나무를 태워서 철 올리고 나무 올리고. 그 전까지는 뭐라면 좋을지. 댓글도 안 올라와가지고 지금 뭐 댓글 읽을 것도 없고 구독자 수가 많아지면 좋을 텐데요.
그렇죠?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그러니까 난이도를 쉬움으로 했던 것 같은데 왜 이렇게 그게 안 나오지? 그 배고픔이 안 되냐? 이게 shader를 끼면은 texture pack이 적용이 안 되네? 잠깐만요. texture pack 좀 빼고 올게요. 렉이 좀 걸리는 것 같아서. 네, 여러분들. 어, resource pack을 빼고 왔습니다. 이제 좀 렉이 잘 안 걸릴 거예요. 일단 이걸 빼주고 철곡괭이를, 어, 나 뭐, 모르고 철곡괭이 두 개 만들었다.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러면 철 좀 부족할 텐데. 일단 저 철이 구워진 동안 미리 내려갑니다. 가만히 있으면은 안 되니까. 오, 또 철. 이러면 부족할 리가 없지. 근데 좀, 좀 철이 많아야 될 텐데. 두 개? 두 개면 좀 부족할 수도 있고. 철 충전. 그리고 회수. 밑으로 일단 내려갈게요. 어, 잠깐만, 나 왜 십육까지 내려왔어? 아, 육까지 내려왔어. 십일까지 내려가야 되는데. 십이네, 지금이. 십이니까 한 칸만 밑으로 내려가면 십일이죠. 철이 두 개 다 구워졌으니까. 뭐야, 이거 뭐가 되다가 말았는데? 좋았어. 자, 여기가 십일이니까 여기를 일자구를 팔게요. 뭔가 화면 테두리에 좀 검은 색깔 테두리가 있는 것 같다. 뭔가 화면 좀 구석구석, 아니, 화, 뭔가 화면 테두리에 검은 색깔 테두리가 있어요. 왠지 모르겠어요. 네, 여러분들 일단 마인크래프트 생존 어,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일 편. 그러면 다음 편도 기대해주세요.